자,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? 유아를 외치세요.
유하.
뷰가,
사랑 유아!
이제 오늘 공기가 끝났습니다.
유아! 자, 오늘 또 한번 손질을 했는데요.
아, 여기다. 와, 근데 여기 벽이랑 차이가 없어.
이 건전지가 있죠. 이거 가지고 한번 활용 해볼 건데, 이제부터 한번 아주 확실한 대장, 아니 그, 그 뭐야, 오늘은 네더 가가지고 뭐야 오늘 그 뭐야 무슨 재료를 얻어가지고 저희 집을 뭐야 업그레이드 하는 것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.
오호. 마그마 블록이랑 그 뭐였더라?
맞아 맞아 마그마 블록 해서 일단 마그마 블록이랑 그 뭐야 여기 밑에 소울 블록 해가지고 올라가야 되거든요.
뭔 흙이 있었는데.
이거 그거 목숨 걸고 올라가야 돼. 집 올라가려면. 금색 아울로트를 두 마리 잡아놨거든요. 두 마리 잡아가지고 유리로 해놨어요. 이렇게
아, 학대하시는 겁니까? 밥도 안 주고.
멤버가 다섯 명이 됐어요. 그리고 이제 그래서 여기는 겜톨 집이고요. 아 그리고 뭐야 다른 곳은 그 제작대가 지원이 안 돼요.
여기 왜 안 올라가지죠?
아 모르겠어요 저도.
이거 뭐야? 아니, <laughs> 이거 뭐야?
어 잠시만요.
살려주세요.
어라? 잠깐만, 유리가 유리가 씨 뭐야.
아, 진짜.
님아 저 밑에 유리를 부숴야 될 것 같아요. 아 비켜보세요 비켜보세요 비켜보세요.
살려주세요. 소지센이 사람 죽인다!
아 비키세요. 내려오세요.
<laughs>
됐어요. 오케이 오케이 갑시다. 저희 집이 고층이다 보니까 그 뭐야 그 뭐야
뷰가 좋네, 뷰가.
뷰가 엄청 좋아요 여기는. 그리고 또 요 옆에 다른 사람이 물 타고 내려가는지 안 내려가는지도 볼 수 있어요.
숲뷰, 뷰.
이런 것 좀 뭔가 낭만적이지 않습니까? 이렇게 사생활을 침범할 수 있다는 거.
그쵸.
이게 서양 서양 서양. 이게 서양, 저, 이게 동양.
여길,
님아 여, 저, 제 앞에 그거 있으니까 먹어서 자기 집 앞에다가 이름 붙이세요.
네. 아, 뜨거워.
자, 하나 있어요. 집 앞에다가 붙이세요. 님 앞에 그거 뭐 이상한 거 치트 쓰면 안 돼요. 자, 아무튼 오늘은 그 뭐야 이제 여러분들 템 없으시죠?
오케이, 오케이. 예.
네.
아니 뭐 치트로 가져올 생각은 꿈도 꾸지 마시고요. 아무튼 제가 템을 지급해 드릴게요.
오.
저 막 곡괭이도 있어요.
아, 네네. 아, 게임은 제가,
아,
안돼 안돼 가져가지마.
알겠습니다.
한 개는 그 이
용암 옆에다가 뿌린 다음에 캐가면 되는 거 아님?
아 진짜 니마 이런 거 아니에요. 비켜보세요. 썸네일 찍겠습니다. 허걱? 어머나 이렇게 딱 맞다니 이런 식으로 썸네일 찍고요. 잠깐만.
어.
아, 아 뭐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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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해.
아니, 왜, 왜 그러세요, 혼자?
물러 물러 물러. 왜 왜 뭐야.
<laughs> 오. 아, 이거 무한물이나 약간 무한 용암 이런 거 만들어야 돼.
아, 무한 용암? 무한 물?
예, 그런, 그런 것끼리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? 아닌가? 아닐 수도.
어? 어, 흑요석 만들어졌다. 망했다. 자, 비켜보세요, 여러분들.
어, 이렇게 하나밖에 못 캔다고?
몰라, 이런, 몰라. 나, 우리 분명 방법이 있을 텐데. 아, 아, 아! 하지마. 아!
아이고.
왜요?
아니, 님아, 저 치지 마세요. 치면 강퇴입니다.
아, 안 쳤어요.
어, 하나밖에 없어, 망할.
장난이 너무 심한 거 아니오?
여기 용암 많다.
아니면, 님아.
이거 물양동이 하나만 있으면은 흑요석 여러 개 만들 수 있겠다.
용암 많아?
여기 말고 밑에다가 가셈. 이거 일단 치우고 밑에.
어, 이거 왜 치워? 그걸 왜 치워?
아, 저기 밑에 있어. 저기 밑에 있어.
아, 저거 무한이야?
아, 아파.
아, 오케이, 오케이. 물 뿌려주세요.
이제 물. 어?
보세요. 좀 안 보여, 미.
오케이.
시청자들의 눈 건강을 위해서. 아무튼, 어, 이거 하겠습니다. 오, 좋아, 좋아. 아, 니마, 니마 이거 에이에스엠알 해보게 한번 비켜보세요.
여기 자갈.
한번 비켜보세요. 에이에스엠알 하게.
뭔 에이에스엠알입니까?
오케이, 오케이.
가성비가 좋죠, 그러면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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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 한 칸 떨어졌어요. 어, 위험하네.
어,
여러분, 이렇게 소지센 집이 위험한,
조약도 있어야 될 텐데.
어!
아!
<laughs>
아니, 아니, 일부러 그러죠.
니마 움직이지 마세요.
일부러,
왜 제발. 아니, 니마 왜 떨어지세요?
아니,
아! <laughs>
아니, 아, 살았다. 아, 진짜 티피하지 마세요. 아, 진짜. 사람 죽이네.
<laughs>
일부러 저거 시프트 눌러가지고. <laughs> 아니, 왜 또 자꾸 티피하세요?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그만 죽이세요.
그래야겠다.
어, 잠깐만, 막대기가 없는데 나? 님 뭐 훔쳐가지 마세요.
안 훔쳐갑니다.
예. 아, 잠깐만, 이거 누가 깔았어?
아유, 제가 캔 거임, 이거는.
저 왕따임?
철, 철 제 거임.
님이 왜 왕따예요?
진짜 노딱이야, 노딱이야.
아!
바뀌었네. 눈 같은 게 있는데요, 여러분들.
일로 와요, 님들.
바뀜.
바뀌었나?
일로 와요.
많이 바뀜, 많이 바뀜.
엄청 바뀌었는데?
근데 이거 집을 때 어떡함? 그냥 죽으면 됨?
아니요.
어, 죽으면 돼.
어,
아니에요. 방 있어요, 저도.
아, 근데 집 제목 뭐예요?
저 집 네더렉 캐, 챙겨왔습니다.
그 지금 이,
소지센님,
네더렉이랑.
어, 근데 오면
소지센님.
이거 이천사십 년형 이거 개
소지센님.
Cause you are my girl.
아!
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.
이천사십 년형 이거 개
아!
<laughs>
오, 뭐야.
디펜스 이거 비싼 거예요. 저 이거 이천오십
누가 날,
소지센님. 저 나무 위에 떨어져서 살았음.
아, 까비.
<laughs>
고기를 모읍시다. 우리 이제 식량을 모아볼까요? 다 같이.
식량이요. 너에게 도전을 하러 왔다.
잠깐만, 여기 쓰레기 쏟아버렸어.
헤이, 비키센.
아.
천둥의 신 아닌가?
<laughs> 아, 계속 비가, 그래서 계속 비가 오나봐요.
토르는 망치의 신입니다. 죽겠는데?
완전 선생의 신이시요.
제가 정확히 육십다섯 개 있으니까 육십다섯 개 쓸게요, 다.
오, 오.
개우세요. 나 그, 그 나무 두 세트는 제가 까먹어가지고.
자, 여러분들 오늘은 이렇게 해서 마크 삼 편을 찍어봤고요. 이제 다음 편에는 뭐 할 거냐면은, 기억하시는 분 있나요? 저번에 채팅방에서 한번 말씀드렸는데,
몰라요.
그 뭐야, 롤러코스터 만들 겁니다.
아,
평지에서 롤러코스터 만들 거예요.
크리에이티브로요?
예, 크리에이티브로 이제 다음에는 이제 그 사다리 타기 해가지고 만들 거거든요. 유바!
유아.